현대에서 길거리 아이오닉 파이브를 찾아라 이벤트를 한다고 해서 광주 월드컵 경기장을 찾아왔습니다. 현재 하얀색 아이오닉 파이브가 전시되어 있고요. 나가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먼저 눈에 보이는 게 이십 인치 거대한 휠이 보이고요. 그리고 옆쪽에는 디지털 사이드미러가 장착되어 있네요. 어, 디지털 사이드미러는 생각보다, 어, 예쁘고요. 그리고 전면으로 가보겠습니다. 전면은 개인적으로 아이오닉 파이브 중에서, 어, 제일 예쁘다고 생각되네요. 그리고 이 차량에는, 어, 비전 루프가 장착되어 있네요. 그리고 옆에 쏘나타랑 비교를 해보면은, 어, 쏘나타보다 층고는 당연히 높고요. 그리고 폭도 거의 쏘나타랑 비슷한 것 같습니다. 그리고 길이는 쏘나타가 살짝 긴 걸로 보이고요. 차량 크기는 싼타페보다는 적고 그리고 투싼만한 크기로 보입니다. 어, 소감은, 음, 외관은 인터넷에서 많이 봤던 대로, 어, 음, 외관은 예쁜 것 같고요. 그리고 저는 기아 이브이식스랑 아이오닉 파이브 중에, 어, 구매를 하고 싶은데 기아 이브이식스에는, 어, 비전 루프가 장착되어 있지 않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아이오닉 파이브에 마음이 가는데, 어, 외관은 아직 실물로 보진 않았지만은 기아 이브이식스가 좀 더 제 마음에 들고요. 아이오닉 파이브 느낌은 이상입니다. 끝.